3번 내 모든 삶의 행동 주안에 하이 코드 딱 하나 B 마이너 들어가는 되게 착한 곡인데요. 이 곡은 주법이 빠른 16비트예요. 둘, 셋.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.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. 랄랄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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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. 예, 이게 빠른 16비트 버전입니다. 아마 애정쌤 이렇게 하려고 그럴 겁니다. 그런데 요거 말고 좀 느리게 둘, 셋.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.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. 랄랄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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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. 예, 방금은 제가 다운으로만 친 겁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일단 16비트로 연습을 해보시고요. 안 되면 다운으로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